안녕하십니까. 요가 강사 안미정입니다. 자, 오늘도 바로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먼저 한번 쭉 펴줄게요. 자, 펴서 다리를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풀어줍니다. 자, 무릎 뒤 툭툭툭툭 펴내시고, 자, 천천히 우리 발끝 당기고 발뒤꿈치 한번 쭉 밀어내서 다리 후면부를 먼저 한번 강하게 늘려줄게요. 자, 그대로 다시 발등 길게 한 번 더 발끝 당기고 발뒤꿈치 밀어냅니다. 자, 그대로 다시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자, 우리 다리 안쪽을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발바닥이 마주보되, 자, 주먹 하나 간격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다리 안쪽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발 바짝 가지고 오지 마시고 충분히 앞으로 빼놓을 수 있도록. 자, 그대로 양손 발목을 잡아주시고 골반을 가볍게 들썩들썩 들었다 놨다. 자, 그대로 양힙 바닥 꾹 눌러주시면서 허리 한번 쭉 펴 올립니다. 자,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쉴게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자, 이때 등 둥글게 말고 얼굴만 빼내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주시면서 팔 사이로 가슴을 쑥 꺼내요. 자, 양손 어깨 넓이로 바닥을 짚어주시면서 양 무릎을 바닥 방향으로. 자, 왼무릎 한번 바닥으로 꾹 눌러보시고 다시 오른 무릎 바닥으로 꾹 눌러봅니다. 자, 손 조금 더 앞으로 가지고 가면서 어깨 낮추고 가슴 열어줄게요. 턱 당겨옵니다. 호흡. 조금 더 손 앞으로 가지고 가면서 어깨 낮추시고 가슴 열어요. 자, 얼굴부터 쏟아내지 않을 거예요. 어깨 위에 머리 계속 위치할 수 있도록. 호흡. 조금 더 가슴 열어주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아주 올라옵니다. 자, 그대로 양 무릎을 모아서 가슴 쪽으로 쭉 끌어안아줍니다. 자, 우리 손은 습관적으로 잡으신 거에 반대로 바꿔주실 거고, 자, 척추를 한번 위로 쑥 끌어올릴게요. 잡고 있는 손 놓지 않도록 하시면서 호흡을 크게 마시고, 자, 내쉬면서 꼬리뼈를 뒤로 둥글게 말아내시면서 허리를 둥글게 명치 뒤로. 자, 날개뼈 사이가 멀어질 수 있게 하시면서 시선 배꼽을 한번 바라볼게요. 자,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끌어낮추시고 팔꿈치는 최대한 펼쳐낼 수 있도록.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위로 길게 끌어올려 주시면서 가슴을 열어주시고 시선 정면. 자, 한 번 더 꼬리뼈를 둥글게 말아냅니다. 뒤로 둥글게 둥글게. 몸을 최대한 공처럼 뒤로 둥글게 말아내요. 다시 한번 척추를 위로 길게 끌어올려 주시면서 가슴 열어주시고 시선 정면. 자, 그대로 양손 허벅지 뒤쪽을 잡아줄 거예요. 어깨 낮춰줍니다. 자, 무게중심을 살짝 뒤로 가지고 갈 거예요. 이때 자, 얼굴이 앞으로 나와 있지 않게 허벅지 뒤쪽 잡고 각각 잡으세요. 깍지. 자, 상체를 살짝 뒤로 뉘입니다. 가슴을 한번 쑥 꺼내 올리세요. 한 번 더 허리 둥글게 말리지 않게 가슴을 쭉 꺼내 올릴게요. 자, 그대로 무게중심을 살짝 뒤로 가지고 가면서 발을 공중에 한번 들어 올려볼 거예요. 다시 여기서 발을 무릎 높이만큼 한번 올려봅니다. 자, 복부에 힘 들어올 거예요. 자, 손으로 다리를 당기려는 힘을 갖지 않도록 손은 크게 힘이 들어가지 않고 복부의 힘을 이용해 주세요. 자, 그대로 왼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쭉 펴 올립니다. 이때 발끝 당기기보다는 발끝을 길게 멀리 차내시고 다시 원위치, 오른다리 쭉 길게 펼쳐줄게요. 다시 원위치, 왼다리 한 번 더 길게 쭉 낮추고 오른다리 쭉 길게. 자, 하시다 보면 점점점 얼굴이 앞으로 나오고 등이 둥글게 말리려고 할 거예요. 그럼 뒤로 넘어가요. 자, 쭉 펼쳐낼 수 있게 다시 한번 왼다리 쭉 펼쳐주시고 시선 발끝 따라가요. 다시 원위치, 오른다리 쭉 펼쳐줍니다. 다시 원위치. 자, 그대로 양다리를 한번 같이 쭉 펼쳐낼게요. 어깨 낮추고 가슴 열고 배꼽 당겨오세요. 자, 천천히 우리 그대로 한번 유지해 보시고, 자, 힘들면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유지. 자, 여기서 더 가능하시다 하시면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펼쳐내면서 유지해 볼게요. 자, 뒤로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넘어가면 다시 오뚜기처럼 올라와서 한 번 더 복부 힘을 써볼 수 있도록. 자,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낮추면서 손끝 방향으로 어깨 한번 길게 뽑아내시면서 정수리는 자, 위로 사선 천장 방향으로 쭉 길게 정수리 방향대로 가슴 열어요. 호흡 다섯, 넷, 무릎 한 번 더 모아주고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허벅지 뒤쪽 잡고 다리 낮춰주시면서 앞으로 쭉. 자, 그대로 상체를 앞으로 푹 숙여줍니다. 자, 등 둥글게 말지 않도록 가슴 열어주면서 자, 어깨 힘 풀고 손으로 무릎을 발목을 강하게 잡아당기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내려놓을 수 있도록, 자, 본인의 호흡에 집중할 수 있도록.
가능하시면 조금 더 내려가고 안 되면 가능한 위치에서 머무를 수 있게. 호흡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상체 일으켜 세워줄게요. 자, 그대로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풀어주시고, 자, 무릎 뒤 툭툭툭툭 펴줍니다. 자, 그대로 우리 왼다리 왼쪽으로 펼쳐주시고 오른발 뒤꿈치 회음부 쪽으로 끌어와서 골반 정면 볼 수 있게 양힙 바닥 꾹 눌러놓으시고 뻗어있는 왼발 끝 천장 유지시켜요. 자, 그대로 우리 오른팔을 천장으로 한번 쭉 펴 올릴게요. 자, 오른손 등 뒤로 보내주시면서 왼손 오른 팔꿈치를 잡아요. 잡아서 팔꿈치를 천장 방향으로 한번 끌어올려서 뒤통수 쪽으로 조금 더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자, 그대로 천천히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요. 왼 팔꿈치가 왼 정강이 위쪽 방향으로. 자, 오른쪽 측면 길게 늘어날 수 있게 배꼽 당겨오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그대로 손 풀어주시고 그대로 어깨 가볍게 털어줍니다. 자, 왼손 오른 무릎 바깥쪽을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엉덩이 뒤에 바닥을 짚어요. 자, 척추 위로 길게 몸통을 쭉 비틀어줍니다. 시선 등 뒤쪽 바라볼 수 있게. 호흡 둘, 하나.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다리를 앞으로 쭉 펴내시면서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풀어주시고, 자, 반대쪽 진행할게요. 발 뒤꿈치 회음부 쪽으로 반대다리 쭉 뻗어내시고 발끝 천장 향할 수 있도록 양힙 바닥. 자, 다시 손 천장으로 뻗어 올려주시면서 뒤통수 뒤로. 자, 그대로 팔꿈치를 잡아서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려서 낮춰주시고, 자, 정면 바라볼 거예요. 머리 짓눌리지 않게 상체 천천히 기울여줍니다. 배꼽 당겨오시고, 자, 몸만 위로 끌어올리지 말고 기울여 낮추면서 갈비뼈 공간 만들어낼 수 있게 배꼽 당겨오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마시는 호흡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손 풀어주시고 어깨 가볍게 털어주고, 자, 반대로 오른손 왼무릎 바깥쪽, 왼손 힙 뒤 바닥 짚고 척추 위로 길게 쭉 몸통 비틀어줍니다. 뻗은 발, 발끝 천장, 시선 등 뒤쪽, 호흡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자, 다리 앞으로 펴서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무릎 뒤 툭툭툭툭 펴주시고, 자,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다리 모으시고, 자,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